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노브랜드에서 나온 불고기 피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브랜드에서 불고기 피자 삼천구백사십 원인가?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번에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사봤어요. 진짜 간단합니다. 이렇게 빼가지고 요거를 이제 으짜짜짜 요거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해요. 몇 분 돌리지? 삼 분이었나?
삼 분.
그치, 삼 분이에요. 삼 분만 돌리면 이게 진짜 피자처럼 맛있어져요.
삼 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대된다. 그치?
음.
<laughs> 먹어봅시다. 자, 이렇게 그릇에 올렸고요. 자, 전자레인지로 들어갑니다. 전자레인지 좀 열어주세요. 전자레인지 덜컹. 자, 이렇게 맛있게 들어가서 삼 분 스타트. 맞춰주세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삼 분. 자, 돌리는 동안 좀 자세히 좀 읽어보자면은 여기 불고기 피자이고, 어, 한 약 천이백, 천이십이 칼로리 정도 된대요. 사백십 그램. 그 다음에 이렇게 읽어보면은 전자레인지에 냉동 상태에서 피자를 넣고, 어, 충분히 육에서 칠 분간 조리한대. 해동되어 사에서 오 분. 주요 육에서 칠 분이라는데? <laughs> 제품이 해동돼서 사에서 오 분이고, 아, 백 와트짜리 기준 삼 분이구나. 왜 이렇게 몇 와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븐에도 할 수 있고 에어프라이기도 할 수 있답니다. 자, 어, 제조명은 저희 뭐냐 이런 식이고 이런 식으로 들어있대요. 그 다음에 영양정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삼 분이 돌려졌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본 삼 분 본 상태 요 정도인데, 아, 조금 더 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 분 더 해볼게요. 시작됩니다.
십, 구, 팔,
팔, 육, 오, 사, 삼, 이, 땡!
사, 이, 일, 띠, 띠,
드디어 됐습니다. 오 분이 됐습니다.
이.
이야, 됐다. 이 정도면 됐겠지?
아니, 안 됐을 것 같은데.
뭘 대수구만. 먹어봐. 어우, 뜨끈뜨끈합니다. 비켜보세요. 나와보세요. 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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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손이 뜨겁습니다. 손이 뜨겁습니다.
태극기가 뜨거워졌어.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됐어요. 슈, 먹어봅시다. 썰어볼게요. 자, 제가 썰었습니다. 와, 길게 길게 보시네요. 자, 한번 먹어보세요. 오. 자, 오, 생각보다 냄새도 너무 좋아요. 되게 뜨거워서 이렇게 썰어 먹을게요. 이렇게 탱탱탱 늘어나는 치즈. 음, 맛있어? 와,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어, 치즈집, 음, 피자집 안 가도 되겠는데요? 야, 이게 바로 냉동 피자의 맛이구나. 이번에 길게 먹어봐. 그래. 길게, 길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소리 나는 거 보면 말도 없네. 그 말 많던 우리 아들이. 응? 늘어나는 치즈. <laughs> 와, 어디 피자 파티 할 것 같습니다. 피자 파티. 먹어보자.
우와.
음, 그렇습니다. 이게 몇 개?
별점 몇 개까지 있어?
알죠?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공개.
다섯 개.
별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랍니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입이 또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음.
여러분도 한번 노브랜드 가서 잡숴보세요.
음?
음, 저희 많이 먹겠습니다.
별점 백 개 넘어.
안녕.
음.
음, 맛있지?
응.
<laughs> 역시 노브랜드 거네. 자, 이 위?
하지만 이야. 응.
그래?
응.
그럼, 아, 이 위가 이거 노브랜드 피자야?
응.
그래? 그럼 일 위 뭐야?
아빠 손수 피자.
음, 진짜?
응.
와, <laughs> 굿! <laughs> 이 위랍니다. 이 위. 아빠가 만든 피자가 일 위고, 손수 만든. 음, 만들맛 나네.
음.